안녕하세요. 축산물 품질평가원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축평원이 준비한 축평원의 찐 고객을 찾기 위한 이벤트 제일 회 덕력고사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서 축산물품질평가원 제이 회 덕력고사가 실시됐습니다. 저희가 내는 문제의 정답을 맞춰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 드리니까요. 덕력고사 만점 받고 상품 받아가세요. 응시 유의사항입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합니다. 이벤트 영상을 시청한 후엔 시청 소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덕력고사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유알엘을 클릭해서 정답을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곧 덕력고사가 시작될 예정이니까요. 응시자분들께서는 집중해서 문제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습 문제입니다. 연습 문제 들으시면서 응시자 여러분들께서는 음향과 화면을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연습 문제입니다. 축산물 품질평가원의 영문 약자는 무엇일까요? 일 번 C A F E, 이 번 C A K E, 삼 번 K A K I, 사 번 K A P E. 덕력고사를 응시하는 분들께서는 화면과 음향 조절 잘 되셨나요? 그럼 오 초 뒤 본격적으로 축평원 덕력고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문제 일 번은 오엑스 퀴즈입니다. 우유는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 등급 판정하는 품목이다. O, X. 문제 이 번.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는 가축의 출생에서부터 판매에 이르기까지의 정보를 기록 관리하는 축산물 이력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다음 중 축산물 이력제 관리 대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닭, 이 번 계란, 삼 번 메추리, 사 번 오리.
문제 삼 번. 다음 영상은 급식용 축산물 이것 표준 모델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급식에 제공되는 다양한 식재료 중 축산물의 납품 가격을 자동으로 산정하는 급식용 축산물 가격 산정 표준 모델을 소개합니다. 축산물품질평가원과 서울시 농수산식품공사가 급식용 축산물 납품 가격의 합리적인 기준을 제시하기 위해 개발한 급식용 축산물 가격 산정 표준 모델은 도매시장의 경락가격과 연동한 직간접비, 이윤 등 유통비용을 반영하여 급식용 축산물의 납품 가격을 산정하는 방식입니다.
문제 사 번. 식육점에서 쇠고기를 구매할 때 정보를 알려주는 식육 표지판이 있습니다. 표지판의 등급란에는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 삼을 적어놓고 동그라미를 표시하는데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고기의 양, 이 번 고기의 품질, 삼 번 유통기한, 사 번 도축일. 문제 오 번. 축산물 품질평가원에서는 거래증명 통합 포털을 통해 다양한 축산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땡땡땡 서비스는 전국 학교에서 검수한 국내산 축산물의 이력 정보를 국민이 손쉽게 조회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다음 퍼즐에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찾아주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이 회 축평원 덕력고사가 모두 끝났습니다. 축평원 찐 고객 여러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정답을 모두 맞추신 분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상품 드리니까요. 아래 유알엘 링크로 접속하셔서 정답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른 분들에게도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축산물 품질평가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